안녕하세요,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오늘은 부산대학교 자취방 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으러 왔고요. 여기는 제 앞에 장전 현대아파트가 보이는 걸 봐서는 북문 인근과 정문 인근 위치가 싹 좋은 자리인데 살짝 언덕이 보여서 실망하실 수도 있지만 부산대학교에서 집을 못 보고 안 보고 계약하는 그런 집을 보러 왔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태까지 부산대 학교 집에서 제일 좋은 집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장전동 왔으니까 그분을 불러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하하, 하하.
<laughs> 오늘은 약간 제가 기대 좀 해야 됩니까?
네, 차로 따지면은 부가티 정도.
아, 그 정도나 된다고요?
네, 예, 부가티 정도 되는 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전동 내에서는 하이엔드. <laughs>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 댓글 조심해야 됩니다.
욕해서 죄송합니다. 중요한 거는 방을 보고 계약할 수 있는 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진만으로 존재한다는 그 전세의 집,
네, 전부 다 사진만 보고 계약하십니다. 방이 다행히 비어 있어가지고 급하게 지금 찍으러 왔습니다.
그 집도 혹시 계약돼 있는 집 아닙니까?
네, 나갑니다.
아, <laughs> 비어 있는 것만 보러 가는 거네요. 기회가 생겨서.
예, 지금 타이밍이 딱 좋아가지고.
아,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 나왔다고 그 집이 나와 있는 집이 아니에요.
예, 맞죠?
어, 저희는 이런 집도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유튜버다 보니까 그, 음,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네, 네, 방을 소개해드리는 저희는 유튜버니까. 예, 가시죠.
고돌님, 여태까지 부산대학교 원룸 온 거 중에서 주차장 시설 제일 좋은데요.
네, 제일 좋죠. 안에 보시면은 뭐 작지만 이렇게 타워, 타워형 이렇게 주차장도 있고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요.
그러니까 그 외의 공간, 흔히 말해서 주차 대수 라인 끄어놓은 거 말고도 다 충분하겠는데.
예. 네, 학생들 어차피 차 없, 없지 않습니까?
맞지?
근데도 뭐 부모님도 오셔도 뭐 넉넉하게 차 대도 되고요.
아, 그렇네.
예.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
아, 기대가 되게 해놨네.
예.
일단 들어가는 입구부터 마음에 듭니다.
네.
아, 그 아파트 들어가는 엘리베이터네.
엘리베이터도 웬만한 아파트 엘리베이터죠. 예, 진짜 그렇다니까요.
그 기아가는 부산대 최신축.
예, 그러니까 신축인데 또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비교 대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예.
예.
제가 원하던 집을 드디어 찍으러 왔네.
예, 저도 참 찍고 싶었는데, 아, 이쪽에 이제 보시면은 쫙 이렇게.
아, 이 복도도 마음에 든다. 아, 우리 원룸 가면 내가 문 열면 요집 문 문 열고 많잖아요.
그렇죠. 예.
아, 그게 없네.
근데 오피스텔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약간 오피스텔형으로 만들어 놨고.
야, 좋네요.
<laughs> 네, 전설로만 존재하던.
좋네요. 사진 속에만 존재하던 그 방이네요, 딱.
맞습니다. 일단 화이트 톤에 그냥 딱 좋아하는 것만 다 만들어 놨습니다, 진짜.
네.
예.
화이트의 우드,
뭐 안에 딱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웬만한 오피스텔보다 좋습니다.
거기에 풀옵션에.
예, 완전 개프로션입니다. 예.
일단은 여기 신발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네.
신발 부자 충분합니다.
예.
의자에 앉아서 우리 같이 배때기 좀 뚱뚱한 사람들은 신발 신기 딱 좋거든요.
네. 예, 의자죠. 예.
아, 이거는 이 딱 진짜, 진짜 진성 오피스텔 감성이네.
붙박이장이 다닥다닥 돼 있죠. 네. 예.
수납 잘 돼 있고, 냉, 냉장고 빌트인 돼 있고,
예, 수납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예.
어, 요 책상 안 들어, 티비도 안 들어와 있는데 요거는 원하시면 하는 부분인데 방 사이즈를 못 껴 있다.
예. 아직 책상이 안 들어와 있습니다. 예, 안 들어와 있습니다. 다 들어, 다 넣어드립니다. 예. 네.
<laughs> 넓이도 넓고, 와, 침대가 색감이 너무 좋고요.
엄청 넓죠? 킹 사이즈입니다. 예, 화이트 톤에 여기 조명도 보십시오.
어.
이런, 이런 조명 부산에서 본 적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없죠. 이거는 인테리어 영상 찍을 때만 나오는 집들인데, 그리고 창도 되게 크고, 중요한 거는 보는 방향에 따라 전부 다 막혀 있는 집도 있고 열려 있는 집도 있겠지만은 햇살은 남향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엄청 넓습니다. 맞아요. 예, 예.
촬영은 네 시 넘어서 하고 있기 때문에 햇빛이 전혀 안 들어온다고 남향이라는 게 딱 보이죠.
예, 예. 네.
그리고 우리가 제일 중요한
이런 거 보십시오. 호텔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로 분할로 딱 딱 딱 여기 누워서 불 닦을 수 있고, 아이패드랑 뭐 워치든.
예, 예. 예. 네. 뭐 핸드폰 충전 여기다 해두셔도 되고, 예, 뭐 그런 거 충전해야 되고.
우리는 딱 그 감성이잖아요. 자취방 있으면 여자친구도 데리고 와야 되고 남자친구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혈기왕성한데, 예.
사실 부모님들 싫어하지만
부모님 뭔 상관 있습니까? 뭐 맨날 오시는 것도 아닌데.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고 할 수 있고.
이 정도 집이면 야 우리 집 와서 밥 한 끼 먹고 가라.
어, 예. 사실 장전동 원룸을 너무 많이 알다 보니까 이 집은 부가티급이라고. 이 집, 이거 비교할 집이 없어요. 이 집은. 부산대 학생들한테 소문이 다 나 있어서 그냥 기다려요.
아.
대기 걸어놓고. 네.
주방을 보면 진성 분리형 주방은 아니지만 식탁 등 따로 와 있고 그냥 오피스텔 가야 느낄 수 있는 그 감성인데 아일랜드 식탁이 딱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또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빨래 건조대 들어오면 방이 좁아지잖아요.
예. 완전, 네, 좁아지죠.
요거는 건조기고 요거 세탁기고, 이런 게 멋스러운 거예요.
딱, 예. 예. 여기도 수납장. 예. 예.
상부장이 딱 다 붙어 있고 해도 되는데 사실 디자인적으로 되게 멋스러우니까.
예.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책상 안 놓는 분들은 여기 소파를 놓더라고요. 아, 어떤 학생들은. 왜냐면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있잖아요.
아, 여기서 공부하면 되니까.
여기 콘센트 있고. 그러니까 굳이 와이파이나 어차피 여기 연결돼 있으니까 와이파이 땡겨서 여기서 공부를 하시고, 보통 식사도 여기서 하시고. 아, 화장실 미쳤어.
이야, 아파트의 팔십사 타입 부부 욕실입니다.
예, 저희 집보다 좋습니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예.
<laughs> 원룸인데 샤워 부스 공간 이렇게 따로 주면서 부부 욕실
<laughs> 예. 아파트 팔사 타입 이런 데 가면은 부부 욕실 있죠. 아, 그거보다 좋습니다. <laughs> 예.
좋다기보다는 그거 마치 됩니다. 사실.
예, 그 마치, 아, 인정.
아, 사실 소위 좋다고만 하면 너무 오버한 것 같고.
예. 제가 너무 흥분했습니다, 지금.
어, 근데 권역 내에서는 최상위 모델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이야, 대박.
우리 또 뭐 하는 거 있죠? 앉아봐야죠.
이거 안 앉아봐도 됩니다. 예, 예.
아, 아, 좀 그런가요?
이건 안 앉아봐도 됩니다. 아, 요건 안 앉아봐도 됩니다.
<laughs> 예.
오돌림. 근데 도대체 그러면 여기 하이엔드급, 부가티급 요 정도는 얼마예요, 그러면?
칠천에 사십입니다. 관리비 별도.
사실 싸지는 않다, 그죠?
비싸죠.
음.
네. 비싼 금액만큼 하죠.
그만큼 멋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네. 중요한 거는 집도 좋지만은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정북문 다 가깝고요.
오늘 같은 이런 집은 긴 설명이 필요 없는 것 같다.
중간에 공실이 잘 안 나거든요, 이 집이.
그래서 오늘 급하게 부식이님 불러가지고 촬영을 했는데, 예, 내일부터 청소가 들어가서 아마 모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이 시간에 부르는 건 본래 없었는데
부식이님 통해서 이렇게 좋은 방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저도 참 기분이 좋습니다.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정도일 거라고 생각 안 했거든요. 제가 워낙 집을 많이 본 사람이잖아요.
예.
그리고 부산대 원룸들 좋다고 해봤자 거기서 거기였잖아요, 사실.
네. 그러니까 영상 보시면서 분명히 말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좋긴 한데 뭐, 뭐 이게 뭐 그렇게 좋다고? 장전동에서 틀립니다, 말이.
음.
진짜 전부 다 오래됐고 장전동은 신축 자체가 없기 때문에.
줄 서서 대기 타서 들어온다는 말은 이해가 되는 집이긴 합니다.
예. 네. 전화 와가지고 방 언제 나오냐 계약하겠다 막 그렇게 하는 집이니까.
그러면 그 만약에 대기를 타려고 하면 어디로 전화해야 됩니까?
어, 예. 저쪽에 이제 바른부동산 최민호 소장님한테 전화 주시면 대기 걸어 드릴 겁니다.
네, 저, 저희 친구고요.
<laughs>
영상에 따라 타이밍에 따라 공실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 진짜 좋다.
진짜 좋지.